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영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칠 장을 보면은 이 성도와 율법의 관계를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요. 율법을 쉽게 우리가 무엇으로 비교할 수 있을까? 성경은 오늘 말씀에서 아내 입장으로 봤을 때, 우리가 주님의 신부잖아요. 그, 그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 개념으로 봤을 때 율법을 뭐로 표현을 했냐면 남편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남편으로. 지금은 뭐 평등을 넘어서 여성 상위 시대다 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이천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남편이 곧 가정이요, 어, 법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내나 자녀도 다 남편의 소유물이었어요. 남편의 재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마치 남편과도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그 율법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서 자유로워졌어요. 과거 우리를 주장하던 율법의 모든 요구를 예수께서 십자가의 구속으로 충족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런 율법의 구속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칠 장은 율법의 역할을 이해하기에, 아, 이해하기 쉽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 이런 제목으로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 동안만. 여기서 형제들은 누굴 말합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믿음의 성도들을 말해요. 믿음의 성도들을 말하는데 특히 이 어, 수신자가 누구예요? 로마인들이기 때문에, 로마 성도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로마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말하죠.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법하는 자들에게 말하니, 말하니, 여기서 말하는 법은 세상의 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말합니다. 바로 율법의 영향력 아래 있는 자들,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법은 살아있는 동안만 주관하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 법을 생각을 할 때도 어떤 법의 그 수사를 할 때 만약에 수사를 할 수 있는 그 수사 대상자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수사는 그냥 종결이 되는 거예요. 예전에 아, 유병언 그 그분이 계속 도망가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죠. 어, 그런 상황이 되니까 수사는 어떻게 됩니까? 종결됐어요. 여러분, 율법은 영원히 있을지는 모르지만, 율법은 영원히 있지만 그 율법에 매여 있는 자들의, 자들은요, 살아있는 동안에만 한정된 그런 시간적인 아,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바울은 그 율법을 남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율법의 속성과도 같다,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여인들은 남편에게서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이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남편이 먼저 죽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에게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 여인이 죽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혼하면 되지 않냐라고 어, 이야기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자연스럽지만 그 당시 그거는 어, 그렇게 크게 이해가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두 가지 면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이 율법적인 정죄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삼 절 말씀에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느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율법이 죽을 수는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율법이 죽을 수는 없지만 그렇게 율법에 매여 있던 사람이 죽어야만 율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여태까지 유, 로마서를 칠 장까지 왔는데 계속해서 나왔던 단어들이 뭡니까? 뭐 구원에 대한 것도 나왔고 여러 가지 나왔지만 가장 많이 쓴 단어가 죄, 죽음, 이 죄, 죽음이에요. 계속해서 몇 주 동안 계속 죽음에 대해서 죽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의 신앙이 율법을 초월해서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자꾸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음에서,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는 죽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죽는 것밖에. 그래서 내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되므로 그 죽음을 맛봄으로 율법에서 벗어나 예수 안에 새로운 거듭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사 절 말씀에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의인이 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서 의를 얻게 된다. 그로 인해서 거룩한 자로 인정을 받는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서 얻어지는 의와 거룩함의 본질이 내재되어 있어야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겁니다. 열매 없는 나무나 이 그 꽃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죠? 근데 열매가 있어야 진정으로 가치가 있는 거죠. 사과 나무가 쑥쑥 자라요. 그래서 굉장히 커졌어. 근데 사과가 열리지 않아요. 포도 덩쿨이 막 여기저기 막 퍼져서 너무나도 멋있는데 포도가 열리지 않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도 믿는 자라면은 이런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야 되죠. 그래서 율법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났다면 바로 전제되는 게 뭐냐면요, 열매 맺는 삶이에요. 열매 맺는 삶. 믿음의 열매, 봉사의 열매, 사랑의 열매, 전도의 열매, 이런 것들이 주렁주렁 맺어야, 그래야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 건물을 얻으면서 굉장히 많은 건물들을 봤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싸게 얻었어요. 오십 평이나 되는 건물이고 어, 엘리베이터도 다 있고 한데 아, 싸게 얻을 수 있었는데, 그 싸게 얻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감사한 일이죠.
그 육 층 건물인데 오 층에, 아, 뭐, 아, 저 이 층인가 삼 층에 피씨방이 있었는데 거기가 이제 나갔어요. 나가서 비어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 층하고 지금 교회로 얻은 육 층하고 두 층을 같이 쓰는 그 스터디 카페가 있는데 거기가 바로 앞에 더 좋은 스터디 카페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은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오 층, 육 층을 두 개 층을 썼던 스터디 카페가 한꺼번에 나가고 피씨방이 나가고, 그러니까 육 층에서 이 층, 오 층, 육 층이 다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싸게 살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건물로 가면 우리가 이제 믿음의 빛과 소금을 갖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쪽에 가면 그쪽에 빛된 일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그곳에서 정말로 열매 맺는 삶을 그곳에서 펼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우리가 육신, 여기서 육신은 뭡니까? 사르크스라는 단어인데 육신을 통해서 죄가 왕노릇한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육신을 통해서 죄가 왕노릇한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 죄에 무기력해져 있을 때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욕이 우리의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 죄의 정욕, 타 파데미타톤 카마로티온, 죄의 정욕은 죄의 성격을 갖는 정욕, 분노, 증오 등등 죄가 죄로 나가고자 하는 그런 욕구들을 말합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죄가 인간의 지체를 통해서 깊숙이 스며들어서 강성해져서 결국 죄의 지배를 받게 된다. 손을 통해서, 눈을 통해서, 귀를 통해서, 이런 기관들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자꾸 자꾸 죄가 스며들어요. 우리한테로 스며듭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요? 강성해져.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두 손 두 발 다 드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지배를 받게 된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 죄에게 내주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너희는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하나님께 드리고 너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체, 우리의 모든 것이 죄, 모든 것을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육적으로 살지 말고, 죄에 무기력하게 살지 말고 영적으로 살라. 죄의 정욕이 우리 육체를, 지체를 타고 스며들어서 결국은 모든 것을 주관하게 된다면 우리는 결코 그런 죄의 늪에서 헤어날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오 절 말씀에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하였다. 이게 점점 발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죄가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면 죄가 사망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데요. 사망을 위해서.
이젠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해서 죽었으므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죄에 대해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죽음뿐이에요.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것이 바로 뭡니까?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 이게 제목인데요. 오늘 바울은 여기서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영이라는 것은 푸뉴마, 우리가 성령, 거룩한 영, 이 푸뉴마입니다. 푸뉴마는 하나님의 영, 성령을 말해요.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이거, 이 부분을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푸뉴마를 구약의 히브리어로 어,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구약, 구약의 루아흐라는 단어입니다. 이 루아흐라는 단어는요, 바람을 불어넣다, 숨을 쉬다, 이런 걸 말해요. 그런 단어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루아흐는 숨결, 호흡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존재를 활동력 있게 하고 살아가게 하는 힘과 기력을 말해요. 그래서 생명의 근원 되신 창조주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력을 말해요. 우리가 알듯이요, 아담과 하와를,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 코에 생기를 후 불어 넣었다. 이게 바로 르아흐입니다. 르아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아담을 만드신 뒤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서 생명을 주신 것처럼 이 생명의 주인인 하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인간은 결코 스스로 자기 생기, 호흡과 생명을 주관할 수 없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의 루아흐가 신약에 와서 헬라어로 푸뉴마 조에스, 다시 말해서 생명의 영으로 쓰였어요. 이는 영, 거, 영혼, 거룩한 영, 성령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도, 성경에 있는 내용도 문맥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말하는 영은 성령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우리 육신과 대조적인 어떤 개념을 말하거든요. 대조적인 영을 말해요. 그래서 영의 새로운 것이라는 것은 조금 더 문맥적으로 근접하게 표현하자면 성령께서 역사한 결과의 새로운 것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영의 새로운 것이라는, 여기서 말하는 영의 새로운 것이라는 것은 이 문맥적으로 보면은 성령이 역사한 결과에 따른 새로운 것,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의 결과의 새로운 것을 말해요. 우리가 이제 신학적 용어 일합일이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인해서 인간의 영, 인간의 심령에 나타난 새로운 어떤 것들, 어떤 작용들을 말하고 있다.
복잡하게 말씀드렸는데 간단하게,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났다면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의 간섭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일어나게 되는 변화, 이게 바로 거듭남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영의 새로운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변화가 없다면 예수 믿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수 믿는다면 변화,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야 되고 영의 새로운 것으로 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육 절 말씀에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에서 우리가 벗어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의 새로운 것을 섬겨야 된다. 과거 해묵은 그 율법의 조모, 저기, 그, 그런 조항들은요, 율법 아래 살았던 그 모든 습성, 모든 습관, 이 모든 것을 버려야 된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대충 알았는데, 율법에서 우리가 벗어났다고 하고 율법의 모든 습성, 모든 습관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하니까 그 도대체 율법이, 율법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는 거예요. 율법을 어떻게 해야 된, 되냐는 거예요. 혹시 그럼 율법이 이 죄의 근원은 아닌가? 아니면 이 율법이 나쁜 건가? 선과 상반되는 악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칠 절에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은 죄가 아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 자체가 죄가 되지 않는다. 그 이제껏 바울은 율법의 부정적인 면을 계속 부각시켰는데 율법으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하지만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다시 말해서 내 육신의 지배를 받을 때 율법이 어떻다는 겁니까? 도리어 죄를 깨닫게 하고 죄를 낱낱이 드러나게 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율법은, 율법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뭐, 뭡니까? 죄의 판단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판단 기준이 없다면 죄의 근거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죄가 아닌 거예요. 인간에 대한 죄, 죄에 대한 인식의 법이 없이, 율법 없이 죄라는 것은요, 불가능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신호등을 기다리는데 너무 빨간불, 파란불을 기다리기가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빨간불인데 그냥 후다닥 뛰어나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건너가면 어떻게 됩니까? 도로교통법에 의해서 벌금이 부과됩니다. 도로교통법이 뭐, 무엇으로 된 것입니까? 죄의 판단의 기준으로 된 거예요. 내가 남의 물건을 훔쳤어요. 절도죄로 처벌받습니다. 절도죄라는 죄의 판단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 사람은 남의 물건을 훔쳤기 때문에 절도죄다. 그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된다. 이게 성립이 되는 겁니다. 내가 사람을 죽였어요. 온갖 못된 짓을 하고 주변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에 대한 법이 있기 때문에 처벌을 받는 거예요. 요즘에 막 묻지마 사, 사건이 일어나 칼부림하고 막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이런 사람들, 이, 이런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왜 죄가 됩니까?
살인죄, 살인죄, 온갖 나쁜 짓을 지었을 때 그에 대한 판단의 근거, 죄의 판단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죄가 되는 거예요. 살인을 저질렀는데 살인에 대한 법적 기준이 없다면 그건 죄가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율법이 죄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될 수 있지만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은 되지 못한다. 죄에 대한 대가나 처벌에 의해서 그 한 가지 죄만 사라지게 할 뿐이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칠 절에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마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래서 율법은 뭐라고요? 간단하게 율법은 죄를 판단하는 기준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러나 죄가, 여기서 죄는 하마르티아, 다시 말해서 인격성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활동하는 특성을 지닌 그 죄를 말합니다. 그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구 절 말씀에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하였을 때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십 절 말씀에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 그런데 율법의 모든 죄목을 기억하며 지킬 사람은 아무도 없죠. 이걸 갖다가 죄의 요구라고 말합니다. 죄의 요구. 죄의 요구가 너무너무 큰 거예요. 율법 조항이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의 율법 조항이 육백 개가 넘습니다. 이 육백 개를 어떻게 다 지킵니까? 죄의 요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죄의, 죄의 요구가 하도 커가지고 죄를 이겨내지 못해. 그렇게 죄를 이겨내지 못하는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왜요? 죄에 대해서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깨닫게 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치 않습니다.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없는 사람이 없고 시기 질투, 마음의 증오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우리의 죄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죄를 통제할 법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래서 율법은 생명과 복의 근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로 인해서 율법적 사명, 사망을 판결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그 율법에는 뭐가 투영되어 있냐면요, 하나님의 의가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체는 거룩하고 의롭고 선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율법은 그 율법은 그 율법의 계명은 죄를 드러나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죄의식을 갖게 될 뿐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람을 죽였어. 왜 죄의식이 생깁니까? 이건 죄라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원초적으로 사람이 살인을 해도 죄가 안 된다면 그 죄의식 자체가 희미해질 거예요. 선으로 소망을 이루려는 것이 좌절되고 절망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계명은 악한 것이 아니다라고 바울은 말, 말, 말하고 있어요.
칠 장 십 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완전히 길을 잃게, 잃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 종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길을 잃게 만들어서 결국은 나를 죽였는지라 하고 성, 성경은 말해요. 죽였는지라. 십일 절 말씀에. 여기서 기회라는 것은 아포르메라는 단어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아포르메에서 아포는 장소를 말해요. 호르메는요, 출발하는 걸 말합니다. 장소, 출발하는 것. 다시 말해서 출발 지점, 출발의 저, 첫 스타트 지역을 말해요. 죄의 출발점. 율법이라는 것이 그렇다는 거예요. 율법은요, 죄를 판단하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죄는 곧 율법에서 출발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립니까? 아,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뿐이에요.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거듭나게 만들지 못한다. 구원과 영생은 줄 수 없어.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나요? 왜 예수를 믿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주님을 뜻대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까? 착하고 선하게 산다면 천국 가고 극락 가고 하는 거라면은 예수님 필요 없어요. 근데 그건 율법이잖아, 율법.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걸 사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세상의 모든 종교는요, 다 하나같이요, 율법적이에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 하나같이 율법적인 면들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원하는 그 이상의 구원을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가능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율법에서 우리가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야 된다. 영의 새로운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역사한 결과에 새로운 것을 뜻합니다. 그 믿음의 열매를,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율법은 죄를 판단하는 기준이지만 구원의 수단이 되지 못합니다. 율법은 죄를 판단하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죄는 어디에서 출발합니까? 율법에서 출발해요. 바울은 그래서 율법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지만 구원과 영생을 줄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그 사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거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사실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